주식 투자자를 위한
주식 전문가가 알려주는
고퀄리티 주식 랭킹 토크쇼 나 혼자 주식 산다!
산다!
자, 안녕하세요. MC 홍PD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왕 이동우 대표입니다.
저희가 좀 특이하게 오늘은 금요일 장중이 아니라 월요일 장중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가 4일밖에 없었으니까요.
뭐 거래일도 짧았고 워낙 금요일에
불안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이슈 자체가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아직 불확실성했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죠?
네.
지난주에 했으면 도박이지 뭐 굳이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네, 저희가 이제 뭐 미중 무역 전쟁 관련해서 뭐 관세는 부과가 됐고 13시에 그 이후에 또 하루 정도 더 연기가 된다.
네.
협상 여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좀 촬영을 하고 추천주를 제시하는 게 조금 너무 어불성설일 것 같아서 일단 저희가 하루 주말 지나서 월요일날 촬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첫 번째 코너죠. 지난주 추천주에 대한 상벌 정산 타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저희 추천주 히든 종목 수익률 보여주시죠. 자, 그러면 상벌 그래도 손절 하셨기 때문에 또 1등 마왕 이동 대표님의 상벌 정산 타임 갖고 그 다음에 추천주에 대한 아주 한마디 짧게 AS 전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때려주세요.
오우! 자, 그러면 1위 드림텍부터 먼저 한번 주시죠.
자, 차트는 참 또 사고 싶은 차트인데요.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릴 게 이제 요 방송이 어떻게 촬영이 되고 어떻게 이제 편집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15일부터 이제 신주 배정 기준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상증자에 대한 부분을 받고 싶다면 이제 계속 들고 계셔도 되지만 만약에 그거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좀 헷갈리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권리락 때문에 하루 전이죠.
네.
14일부터 바로 이제 우리가 찍는 그 다음 날부터 이제 권리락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설프게 들어가셨다가 반토막 났다라고 생각하시면 <laughs> 저도 되게 분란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오히려 매수는 다시 하시더라도 신주 배정 기준일 이후에 다시 이제 반토막이 난 가격으로 보시면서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아, 그렇죠.
지금 뭐 차트보다는 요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서 요걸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매수하고 싶어요. <laughs> 네. 자, 그럼 두 번째 제가 이제 마니커 드렸었는데, 네, 마니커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솔직히 오르다가 뭐 시장 영향도 있었고 여러 가지 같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는 아직 추세적으로 죽었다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근데 뭐 저도 뭐 일단 마니커를 그때 드렸을 때 사실 제가 10% 이제 뭐 수익 잘 나신 분들은 10% 아니면 이제 보통 아마 5% 7% 수익 났을 텐데 매매하신 분들은 마니커라는 종목이 또 엄청난 또 우량주라 보기도 어렵고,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에 대해서는 굳이 저점에서 지금 떨어질 때 또 받겠다라는 것보다는 차라리 다시 이게 1200원 돌파를 하거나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거나 하면 그때 차라리 조금 더 따라가서 공격적으로 단기 매매를 또 짧게 진행하는 걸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세 번째 슈프리마 혹시 손절하신 분들도 있고 보유주 분도 계실 거예요, 아직.
손절이 나갔는데요.
네.
이게 매수한 이유가 4월 23일 이 양봉 있죠? 4월 22일 날 만들어졌던 양봉에서 기준을 잡는 건데 저기서 들어왔던 수급이 다 의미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손절가를 좀 타이트하게 잡아드렸었는데 저도 29,500원에 손절이 나갔는데 그 정도가 아마 마이너스 5% 정도이셨을 거예요.
현재는 네. 네.
지금 다시 매수하기보다는 다시 상황이 바뀔 때까지는 이건 이제 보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짧게. 그럼 혹시 지금 보여주신 분들은 그냥 지금이라도 더 그냥 일단은 정리하는 게 네.
오늘 바닥이라고 보고요. 이번 주 이틀 이내로 28,500원 이상 회복하지 못하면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깔끔한 AS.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히든 종목은 지난주 꼴찌부터 진행하기 때문에 자, SF 반도체 20% 후속주가 슈프리마 손절이었거든요. 자, 과연 이번에는 어떤 종목 가져왔을지 자, 김호영 대표님 추천주 공개해 주시죠.
네, 김영 대표가 가져온 오늘의 히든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어제 평소랑 다 좀 돌아온 것 같아요. 다시 예전으로.
아니, 저는 언제나 평소랑 비슷한데 그 슈프리마에 제가 뭔가에 꽂혔어요.
<laughs> 네네.
왜 꽂혔냐면 하이테크 기술 아닙니까? 지문인식. 어쨌든 손절
그때 그렇죠. 예.
네.
나갔지만 전파기지국 최근에 오르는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5G 때문입니다.
그렇죠. 네.
5G 이제 국가에서 전략사업으로 육성하겠다라는 사업 중에 하나고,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5G에 대해서 푸시를 많이 하고 있고, 특히 트럼프 대통령도 5G 사업을 선점하려고 안간힘을 쓰는데 다들 이유가 있겠죠. 차세대 이동통신이기도 하지만 초능력이라는 광고 멘트가 나올 정도로 아주 혁신적인 통신 기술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2주 전까지 이제 5만 기지국을 돌파하면서 가입자 수는 30만 명을 돌파를 했고요. 굉장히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5G인데 지금까지의 상승폭도 놀랍지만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더 무궁무진하고, 또 오늘 공시가 나온 게 아이즈비전이랑 머큐리가 파워넷으로 인수가 됐어요.
네네.
그러면서 한 번에 또 상승 모멘텀을 제공했다. 사실 아이즈비전과 머큐리도 계속적으로 보셔야 되겠지만 전통적인 강자인 전파기지국이 일단은 가장 핵심 종목이 아닐까. 그래서 오늘 지금 뭐 장중이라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도 한번 상승 파동이 나왔습니다.
네.
근데 오늘 저점 자리가 지지 라인이었고요. 오늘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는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에 딱 알맞습니다. 오늘 4% 정도 올랐고요. 5,150원인데 5,100원 전후 가격에서 매수가 잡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를 저는 4,500원을 드리고 싶은데 손절가가 너무 큰 이유가 뭐냐면 오늘 5,100원짜리부터 해서 매수가를 이게 상당히 애매한 게 지금 장중이니까 오늘 종가를 봤으면 좋겠지만 장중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가를 5,100원 전후로 잡아드리는데요.
예.
5,100원에서 5,050원 밑으로는 5,000원까지는 매수를 좀 천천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이제 목표가로 5,700원 역시 짧게 두는데 돌파를 한다면은 새로운 시세, 새로운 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끌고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어차피 우리는 손절가는 전부 공통적으로 마이너스 5%잖아요.
마이너스 5%, 예, 미니멈은 마이너스 5%
그쵸, 마이너스.
네.
정도로 또 잡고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또 오픈하겠습니다. 홍 PD가 가져온 이번 주 히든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평소 성향이 나오네요.
아니, 좀 저도 보수적으로 갖고 왔어요. <laughs> 약간 원래 하이트진로가 그렇게 막 주가 변동성이 크거나,
아니 차트 안 보고 뭐 하는 회사인지 진로 보고 샀구만.
아이, 그러지 않습니다.
추천주만.
아이, 왜 또 그럽니까? <laughs> 네.
아이, 좋아하시잖아 원래.
아니, 그러지 않아요? 아, 요즘 이런 시장에서 술 많이 먹잖아요. <laughs> 네.
녹색 좋죠.
아, 뭐, 조금은 제가 이제, 저는 시장 영향도 있어서 조금은 좀 보수적인 종목도 갖고 왔고요. 자, 하이트진로를 갖고 온 거는 이제 최근에 이슈가 됐고 급등한 것도 있지만 그게 이제 주류세 를 개편한다는 거거든요. 주류세 개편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예전에는 출고가 기준인데 이제는 이거를 이제 용량과 도수 기준. 그러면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수입 맥주, 원래 이제 솔직히 수입 맥주를 많이 먹는 이유가 솔직히 맛있어서 먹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뭐 단순하게 뭐 이렇게 싸서 비싸서가 아니라 수입 맥주가 좀 더 맛있어요.
네 캔에 10,000원이라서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근데 그게 4캔에 10,000원, 5캔에 10,000원 이렇게 팔 수 있는 이유가 그 세금이 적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가 자체가 그 수입 맥주는 그냥 수입 회사가 시목한 금액이 72%인데 국산 맥주는 그 제조 원가의 시설 투자 비용, 마케팅 비용 뭐 이런 걸 다 합쳐서 72%니까 무조건 2배가 된대요. 수입 회사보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바꾸는 게 약간 좀 역발상인 거예요. 수입 맥주에 비해서 국산 맥주가 많이 안 팔리는 이유가 맛이 아니라 얘네가 싸고 얘네가 비싸서 그렇다라고 국가에서 판단을 한 거죠. 일종의.
술을 한 잔도 안 드시는 분들이네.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어제 소주 같은 경우는 또 도수가 높은
<laughs> 그 독주죠.
그런 독주들, 소주가 맥주보다 높잖아요, 도수가.
훨씬 높죠.
그러면 또 얘네들은 금액이 인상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번에 참이슬이 가장 먼저 한 6.5% 정도 금액, 6.45% 금액 인상도 거의 4년 만에 했고요. 계속 쭉쭉 나옵니다. 뭐 한라산 소주도 오르고 뭐도 오르고 이렇게 됐을 때 뭐 주류세 개편이 되면 어쨌든 간에 이거를 하는 이유는 국내 주류 기업들을 조금 더 혜택을 주기 위함도 있어요. 약간은. 네, 그런 거기 때문에 그 얘기는 당연히 국산에서 이렇게 주류 관련한 기업들에 대한 이득, 이익, 영업이익 이런 거를 조금 더 올려주기 위함이 있기 때문에 네, 그거에 대한 제가 좀 어떻게 보면 수혜주로 가장 대장주잖아요. 하이트진로. 네, 그렇기 때문에 갖고 왔고요. 솔직히 <clears throat> 말씀드렸지만 좀 보수로 갖고 와서 목표가도 그렇게 저는 높게 보지는 않았습니다. 매수가 자체도 지금 보시면 한 19,800원에서 20,000원 선에서 그냥 매수 한 20,000원 정도 그냥 이해하면 괜찮을 것 같고, 목표가 자체는 이제 거래량도 많지 않고 하고 별로지만 그래도 정말 높게 잡으면 1차적으로 22,000원까지 가는 거고요. 10%. 그러지 않고서는 한 시장 보면서 5%에서 7% 정도라도 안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번에는 욕심을 안 내고 이 종목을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네.
욕심 안 낸데.
욕심을 안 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또 저희 나 혼자 산다의 1등을 아주 여러 번 계속 많은 분들의 <clears throat> 기대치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마왕 이동호 대표님의 히든 종목 보여주시죠.
자, 이번 주 마왕이 드리는 히든 종목은 더존비즈온입니다. <clears throat> 주가는 최근에 좀 많이 올랐었던 종목인데요. 예전부터 이제 전산회계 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 이제 쓰는 이제 프로그램이죠. 전산회계랑 ERP를 모두 사용하는 업체들이 공통적으로 이제 쓰는 업체인데, 최근에 이제 주가가 오른 이유는 이제 6월 달부터 위하고 T라는 그 프로그램이 출시가 되고, 또 하나는 이제 금융 규제 샌드박스라고 해서 국가에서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다른 부분들을 조금은 낮춰주고 이제 조금은 그 기업의 이제 활성화를 좀 시키기 위한 방안으로 요걸 했는데, 2차 지정 기업 업체로 이제 선정이 되면서 원래는 신용정보업을 못했어요. 네, 신용업체들이 모두 다 반대를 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신용정보업체들이 보통은 이제 돈 빌려주고 하는 업체들이 많다 보니까 이것까지 이제 회계까지 이제 겹쳐지면 좀 불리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안 됐다가 이번에 이제 풀리게 되면서 더존비즈온이 이제 수혜가 가능하게 되고요. 그리고 핀테크 기업으로 이제 회계 서비스가 실시간으로 이제 나오기 때문에 기업의 이제 경영 활성화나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금 지원이 좀 더 쉽게 되기 때문에 더존비즈온으로서는 훨씬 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더존비즈온 소프트웨어를 쓰게 되는 그 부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작년 4분기 때 이제 실적이 이제 당분간 <clears throat> 오를 수 없다라는 판단이었습니다만, 출시되는 게 6월 달부터 이제 출시가 되고 기대감들이 높아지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요. 주가는 이제 타고 올라가는 형태고, 그리고 길게 보더라도 지금 신고가 바로 앞입니다. 박스권 상단인데요.
쭉쭉 올라가네.
상당히 높은 종목인데, 주가상으로는 저는 지금 6만 원대를 돌파를 했죠.
<laughs> 네.
그래서 매수는 지금 좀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61,000원에서 60,500원? 너무 넓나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60,500원까지만 하시고 <laughs> 그렇게 하시고, 일단 목표가는 일단은 신고가를 좀 보고 가겠습니다.
저희 눈치 보지 마세요. <laughs> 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요 자리를 이탈하는 57,500원, 그래서 공통적으로는 한 5% 마이너스 손절을 보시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그 시장을 일부러 조금 좀 더 보고 저희가 이제 오늘 추천을 갖고 왔는데, 혹시 미중 무역전쟁 관련해서 두 분이 따로 관심 있게 보신 종목이 있나요? 만약 이건 히든 종목 외에.
솔직히 전체적인 업종이 다 연관이 있다고 보는데요.
네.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는 반도체 쪽도 오히려 악재가 아니라 호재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미국산 반도체를 수입을 안 할 테니 반발 수혜로 우리나라 요즘에 시스템 반도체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맞물려서 시진핑 주석도 조금 전에 170조를 시스템 반도체에 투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중국에서 투자한 우리나라 반도체 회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주 반도체라든지 피델릭스 같은 회사들이 있는데 저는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는 회사들이 오히려 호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면밀하게 좀 관찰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아, 같이.
네.
아, 좋은 정보. 멋있습니다.
나 갑자기 왜 이래요?
<laughs> 네.
목소리가 잠기니까
상당히 전문적이었어요.
아니, 가끔 나 혼자에서 좀 이런 것도 주세요. <laughs> 약간 이런 정보도.
히스토리 진행을 맡고 있는 이성호 대표입니다.
이성우 대표님이랑 돌아왔네요.
아, 그런가요? 자, 그러면 혹시 마왕 이동호 대표님도 한번 미중 무역전쟁 관련해서. 네.
너무 전문적이라서 <laughs> 저는 약간은 이제 비트코인 관련 종목 중에 이제 우리기술 투자나 오늘 SCI 평가 정보를 봤는데 주말 동안에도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어떻게 보면 안전자산으로 예전에 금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예상을 했었습니다만 요새 들어서 계속 조금 이슈가 상품 선물이나 급등의 여지들이 있는 것들을 계속 돌아가면서 간다는 얘기죠.
네. 아, 네.
대두도 마찬가지고 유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런 식이라면 오히려 주식보다는 오히려 비트코인 쪽에 단기적으로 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라서 개인적으로는 좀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5월 시장 계속 어떻게 보시나요?
오늘과 지난주와 같은 모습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역전쟁 손바닥 뛰듯이 한 번에 결정될 만한 사항도 아니고요.
네.
미국 금융 전문가들도 얘기하듯이 저희도 항상 그런 얘기를 해왔지만 조금의 발언 하나로 시장이 크게 요동을 칠 만큼 지금 민감한 시장 분위기이고, 근데 저는 한 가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이미 2주 정도의 조정을 거쳤다는 거.
네.
그래서 지금은 무역협상의 도장을 쾅 찍고 협상 타결 얘기가 나오면 이제 올라갈 공간이 생겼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결렬, 그래서 계속 미룬다, 빠질 만큼 빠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구간에서 걱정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매수 구간을 찾고 좀 자신감을 찾고, 대신에 지금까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현금을 좀 보유를 하시고 단기로 계속 돌렸다면 현금이 되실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이제는 좀 쓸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동 대표님도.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만 오히려 이제 박스권 장세였던 상단에서 이제 더 사지도 못하고 뭘 하지도 못했는데 오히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솔직히 결렬이건 협상이건 둘 다 결과가 나오면 좋겠지만 아직은 그런 부분들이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내려온 게 우리 줍줍하잖아요.
네.
밑에서 줍줍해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오히려 저도 이제 씨 뿌리기를 참 좋아는 합니다만 오히려 지금 시기가 더 씨를 뿌려놓고 이제 더 올라가는 부분들을 최대한 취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시장이 워낙 뭐 안 좋고 이게 이슈가 계속 진행됐기 때문에 뭐 이거에 대해서 뭐 두 전문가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참고해가지고 뭐 개인 매매 어쨌든 다 돈 벌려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그죠?
뭐 예, 그러니까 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고요. 뭐 특히 또 유튜브 업로드 저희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여러 가지 참여해 주시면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꼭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정상적으로 또 시장이 또 반등 줘서 또 괜찮은 또 분위기에서 찾아뵙기를 기대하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